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7월 1일부터 제대로 바뀌는 우체국 농협 복지급여 전용 계좌, 즉 압류방지 통장 제도에 대해 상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그냥 일반 통장으로 계속 받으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번 제도는 단순히 계좌 종류를 바꾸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생계비 보호의 법적 완성, 즉 급여가 압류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들어오는 통로를 확보한다는 핵심 목적이 있습니다. 왜 생계비 보호가 필요했을까요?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채무 문제를 겪는 분들이 늘어났고, 때로는 기초생활수급비나 연금 같은 복지급여조차 압류되거나 동결되는 사례들이 보고되었습니다. 정부는 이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며 생계비만큼은 반드시 보호하자는 원칙으로 이번 제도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기존에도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연금, 실업급여 같은 일부 복지수급자를 위한 압류방지 통장이 존재했지만 2025년 혜택이 통합 확대되어 행복지킴이 통장이라는 이름 아래 운영되기 시작했고 우체국농협에서도 전용 계좌로 지정된 것입니다. 복지급여 수급자라면 반드시 해당 계좌로 지금보다 통합되고 더 강화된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이 제도는 7월 1일부터 반드시 적용됩니다. 즉, 그날부터 기존 일반 통장으로는 복지급여가 절대 지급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가족이 여전히 보통예금 통장으로 기초생활수급비, 기초연금, 장애인연금을 받고 있다면 지금 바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대상자는 누굴까요? 기초생활수급자, 기초연금 수급자, 장애인연금 수급자, 긴급복지 지원자 등은 당연히 포함되며 실업급여, 구직촉진수당, 자립지원수당 같은 현금성 복지급여를 받는 분들도 모두 포함됩니다. 특히 복지로 시스템에 등록된 수급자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어떤 보호 기능이 있는지도 설명드릴게요. 월 최대 185만 원까지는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됩니다. 다시 말해 만약 채무 때문에 금융기관 통장이 압류된다 해도 최대 185만 원까지는 정부가 보장해준 최소 생계비가 안전하게 지켜지는 것입니다. 이 금액은 수급자의 평균 생계비 수준을 고려해 법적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계좌 구조도 더 간편해졌습니다. 기존에는 연금이나 실업급여 등 종류별로 엄청난 종류의 전용 계좌가 있었지만 이제는 행복지킴이 통장 하나로 모든 복지급여를 통합 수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체국농협에서도 동일한 전용 계좌를 발급하고 있어 접근성도 훨씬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수입에 다 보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점은 이 계좌는 복지급여 전용 역할에 집중해야 보호 기능이 유지된다는 겁니다. 즉, 알바비, 용돈, 임금 같은 복지급여 외 들어오는 돈이 있으면 보호 기능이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따라서 다른 소득은 반드시 별도 계좌로 받아야 안전합니다. 그럼 전환 절차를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가장 먼저 내가 수급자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주민센터나 복지로 웹, 콜센터를 통해 내가 복지급여 수급자로 등록되어 있나요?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다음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신분증과 수급 증명을 위한 서류를 챙기세요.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증명서, 장애인연금 확인서 등이 필요합니다. 어떤 우체국이나 농협에서는 기존 통장 사본을 요구할 수도 있으니 불편한 재방문을 막기 위해 챙기시면 좋습니다. 준비가 끝났다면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 지점에 방문하세요. 거기서 복지급여 전용 계좌 행복지킴이 통장을 개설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면 됩니다. 기존 통장을 전환할 수도 있고 신규 개설도 가능합니다. 다만 일부 지점은 신규 개설만, 일부는 전환만 가능할 수 있으니 방문 전에 전화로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좌가 개설되면 그 계좌번호를 반드시 복지급여 기관인 지자체, 국민연금공단 등에 알려야 합니다. 복지로 사이트에 등록하거나 담당자에게 계좌 변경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7월 이후에도 급여가 새 통장으로 정상 입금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동이체 계좌인 공과금, 카드, 보험 등 역시 새 통장으로 바꿔야 합니다. 특히 7월 1일 이전에 변경하지 않으면 자동이체 실패로 연체료가 발생하거나 납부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전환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첫째, 7월부터 기존 통장으로는 복지급여가 입금되지 않습니다. 둘째, 자동이체 실패로 공과금 연체와 신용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생계비 압류 위험 노출이 계속되고 나중에 지급 지연 책임을 본인이 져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6월 말까지 전환을 끝내야 하며 혹시 잊을까봐 주변 분들 특히 부모님이나 복지 수급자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이 계좌 제도의 가장 큰 의미는 국가가 보장하는 최소한의 생계비를 법적으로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경제 상황이 나빠져 채무가 생기는 경우에도 당신이 살아야 합니다라는 사회적 메시지를 제도적으로 실천하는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2026년부터는 이 보호 범위가 전 국민 대상 1인 1계좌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즉, 복지급여 수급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월 최대 185만 원까지 압류되지 않는 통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반드시 한 번은 직접 챙겨야 하는 과정입니다. 주민센터나 우체국 농협 지점에 꼭 가셔서 전용 계좌 만들어주세요 하시면 되고, 주변에 복지 수급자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도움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드리면 2025년 7월 1일부터는 우체국 농협 복지급여 전용 계좌로만 복지금이 지급됩니다. 6월 말까지는 수급자 확인, 서류 마련, 지점 방문, 계좌번호 등록, 자동이체 변경을 모두 꼭 마무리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7월부터는 급여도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압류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